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조해지는 가을철, 겨울철, 봄철까지 피부 벌써부터 막 버적버적 하잖아요. 가습기, 프리츠 가습기 소개해 드릴게요. 언박싱이고요. 오랜만에 언박싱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안쪽에 상자 열어보면 독일 브랜드거든요. 프리츠가. 되게 간단한 상품이에요. 코드 꽂는 전선부터 시작해서 안쪽에 수조통, 그리고 사용 설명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워낙에 쉬워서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쪽에 리모컨이 있어요. 리모컨이 있어서 먼 거리에서 아니면 주무실 때 이용하실 때 손으로만 이제 까딱까딱까딱 해주면 되니까 간편하실 거고, 물론 수조, 그리고 본체, 뚜껑, 코드가 있습니다. 코드 빼서 연결해 볼까 봐요. 저는 이 가습기가 좋은 게 뭐냐면 필터가 없어요. 필터가 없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나중에 추가 비용 내고 필터 사야 되잖아요. 그러실 필요 없이 필터 없이 용량도 보이세요? 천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권장량은 팔백 밀리리터까지 하루 충분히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시간당 가습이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풍부한 양을 뿜어주면서 요 물 붓는 거 있긴 한데 워낙에 통 자체가 널찍해서 이 에비앙물은 아니고 그냥 수돗물로 쭉 부어주시고, 진짜 간단하죠. 끝났어요. 입구 방향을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줄 수가 있고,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부터 시작해서 조명 버튼까지 일 단, 이 단까지. 그냥 아래쪽에 보면은 전원, 일 단, 이 단, 조명. 아, 조명. 조명 진짜 좋아. 리모컨 이용해서 전원을 켜면 제가 까만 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단으로 바로 세 개. 보이시죠? 일부러 그래서 까만 옷 입었는데 잘 보이죠? 이 가습량이 시간당 오십 밀리리터예요. 그러면 최대 열여덟 시간? 되게 오래 쓰실 수가 있고, 지금부터 조명, 조명이 일곱 가지, 그래서 일명 무지개 가습기라고 불리는데 조명이 색깔별로 예쁘죠? 가습도 되고 조명도 되고 가습, 가습 잘 되는 거. 조명까지 일곱 빛깔 보시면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조명은 끌 수도 있어요. 사용 안 하실 때는 끄셔도 되고, 수유등이나 무드등으로 밤에 화장실 갈 때 문에 찌고 하잖아요. 너무 어두워서. 조명까지. 홈쇼핑에서 하나하나 가격이 삼만 오천 원대인가? 삼만 구천 원대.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하시면 육만 팔천구백십 원. 그리고 최대 열여섯 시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겨울철 되면은 피부관리도 그렇고 목이 너무 아파서 코도 아프고 계속해서 건조하니까 가습기 필수품이실 텐데.